어라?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약속은 어기고 글은 남기셨겠다. 이 사람이 정말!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이런 개귀의 비루를 털어먹을 인간 같으니.
어디 아프신 건가 해서.
까치 배바닥 같은 실속 없는 인간 같으니.
설마
제길 난장 맞을 인간.
멀리서 보고 그냥 가버린 건가?
내가 그이한테 질문을 던지면 더 이상 아니지? 옳고 그름은 따져야 하지 않겠어. 정확히 여덟 시부터 두 시간
한 번도 자리 뜨지 않고
나타나지 않은 건 당신이면서
통금 시간까지 기다렸습니다.
사내답게 미안하다 사과를 하면 될 것이지. 뻔뻔해도 너무너무너무 뻔뻔합니다.
사실대로 말하셔도 됩니다.
통금 시간? 아시타 서림 앞에 연희 전문 학교가 둘인가 보죠?
연희 전문? <laughs> 언제적 이야기 하시는지 조선시대에 있을 법한 말씀을 하시네요.
<laughs> 그럼 조선에 사는 사람이 조선에 있을 법한 이야기를 하지. 도대체 어느 시대의 이야기를 해야 한답니까?
뭐? 조선에 산다고? 그럼 저는 고조선에 삽니다. 고조 됐습니까?
고조선? 이 사람 정말! 같은 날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있었다면 내가
제가 당신을 보지 못했을 리가 있겠습니까?
보지 못했을 리가.
그러니 말을 지어내지 마시고 그냥 시원하게 사과를 하십시오.
사내답게 그냥 사과를. 요지를 벗어나는 말로 논점을 흐리려는 걸 보니 선생은 애초부터 날 만날 생각이 없었나 봅니다.
제 말이 그겁니다. 마음 맞는 이를 찾았다고 생각해
만남을 제안했는데 그런 제 마음이 너무너무
제 마음이 아깝습니다. 더 이상 마음 상하기는 싫으니 이번 일은
없던 일로 합시다.